모델링 샘플 방입니다. 여기 가면 Assembly, basic sample이 있습니다. Basic sample. 모델링 샘플 안에 basic sample. 그 안에 가면 assembly, assembly 가면 밸브, 밸브에 밸브 assemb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 오케이. 자, 그러면 이런 모델이 나올 겁니다. 밸브 assem. 자, 이 상태에서 drafting, control shift D, D입니다. A, B, C, D, control shift D. 자, 표준 크기는 2로 하고 확인할게요. 2로. 취소. 그 다음에 기준 view 해서 top view를 하나 내릴게요. 여기다가. 자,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우측면도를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다가 정면도를 그리겠습니다. 잘못 그렸다. 이 view는 삭제를 하고. 자, 이렇게 세 개의 view가 나옵니다. 자, 지금 하게 되는 view 기능 중에 여기에 있는 제일 오른쪽에 분할 단면view입니다. 분할 단면. 이거 분할을 단면을 한 단면을 내가 원하는 대로 자르는 게 아니라, 자, 이 NX의 그 단면이 조금 그 관계 위에서 자르다가 여기로 갔다가 이게 안 돼요. Z의 구간을 이렇게는 못해요. 평면은 아래 위로 지그재그 이렇게 되지만 칼로 케이크를 자를 때 이렇게 잘랐다가 위쪽을 약간 지나가서 이렇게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Z는 꺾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안쪽 부를 안에 내부를 조립되어 있는 안에 내부를 보고 싶어. 그럴 때 쓰는 겁니다. 자, 어저께 했던 broken view 같은 경우는 spline이 안에 있었습니다. 그게 좋았죠. 근데 얘는 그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view가 있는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어제 배웠습니다. Studio spline. Studio spline. 자, 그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리고 여기에 닫힘 있습니다. 매개 변수 창에. 매개 변수 여기에 닫힘, 열을 체크할까요? 그러면 spline이 이렇게 닫힙니다. 이거 확인했습니다. 자, 얘를 자르기 위해서 spline을 만들었는데 이 view를 어떻게 움직여 볼까요? Spline 따라가나요? 안 따라갑니다. 왜 안 따라갑니까? 이게 일종의 assembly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view도 하나의 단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이 view를 보호하고 있는 이 막이 뭐다? 이 view를 보호하고 있는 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요 view 안에서 작업하는 게 아니라 요 화면 밖에서, 요 밖에서 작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방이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짝대기를 꺼봤자 이 라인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를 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안으로 들어가서 그래야 됩니다. 이 방 안으로 들어가야 돼. 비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여기 빈 바탕을 마우스 세 번째 버튼으로 딱 누릅니다. 잘 눌러야 됩니다. 안 그러면 선택이 안 됩니다. 정 안 되면 이거 그냥 클릭, 마우스 세 번째 버튼으로 클릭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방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마우스 세 번째 버튼 하고 여기 보면 확장이 있습니다. 확장. 한글로 하니까 좀 빠지네. 영어로 하면 이제 이게 expand예요. 얘를 선택해 봅니다. 그럼 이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다른 애들 안 보이죠? 얘만 들어. 이 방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방 안으로 들어와야만 이 형상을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걸 바깥에서 자르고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근데 안에 무슨 라인 같은 거를 추가하려면 이 안으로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들어온 다음에 여기에 보면 Studio Spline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하나, 둘, 뭐 대략 동그라미 센터가 안 찍혀요. 센터 눌러서 이 센터로 지나가게 돼요. 3개, 4개, 5. 자, 바깥에는 꺾여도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할까요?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이게 너무 울어서 약간 제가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있는 핸들을 잡으면 이렇게 약간 펴집니다. 바깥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안쪽에만 좀 보드랍게 갈 수 있게끔 알아서 좀 예쁘게 펴세요. 요 안쪽만, 여기 요 라인 끝에서부터 요 안쪽만 보드랍게 갈 수 있게끔. 이 핸들을 이렇게 움직이면 얘가 이렇게 형상이 조금씩 바뀝니다. 여기는 어떻게 됐든지 상관없어요. 자, 이 정도 폈으면 됐습니다. 이런 다음에 그럼 선생님 몇 번을 찍어야 됩니까? 차수가 5차수니까 포인트가 6개가 돼야 돼요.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죠. 포인트 마이너스 1은 차수라고 했습니다. WCS로 하고 좌표기로 들어가서 여기를 절대 디스플레이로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적용이 나오죠. 확인하고 확인을 누를 거예요. 자, 그럼 spline이 만들어졌고요. 자, 이 spline은 여기는 view 이동은, 그 다음에 평면에 구속됨 하죠. 뭐. 평면에 구속됨 안 하면 좋겠네. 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그 다음에 평면에 구속되면서 view, 그리고 여기 아까 접선이 뜨죠. 그 포인트를 절대 디스플레이로 잡고 확인하고 나오면 됩니다. 자, 나갈 때도 비밀번호 똑같습니다. 여기 마우스 세 번째 버튼 확장 체크를 풉니다. 자, 그러면 이 view 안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잘렸는데요. 잘렸으니까 이 영역을 업데이트를 해야 되겠죠. 업데이트를 여기를 마우스 세 번째 버튼 딱 클릭하고 마우스 세 번째 버튼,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예, 업데이트 하게 되면 이 경계영역이 커집니다. 제만큼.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view 중에 제일 오른쪽에 분할 단면 view. 지가 물어봅니다. 생성할 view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 view를 클릭합니다. 이 view를 클릭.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어보는 게 기준점이 어디냐? 기준점은 Z를 어느 구간으로 자를 거냐. 위에서 잘랐는데 Z는 어디까지를 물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를 찍을까요? 여기 있는 거 저것도 찍어도 되나? 요거 찍어도 되고요. 요거 찍어도 돼요. 그러니까 요 센터를 기준으로 잘라라 이 말입니다. 밑으로. 요거를, 이건 동그라미니까 센터 포인트를 찍어도 되고 여기를 찍어도 돼요. 이렇게. 예. 그러면 얘가 하늘로 일단 기본적으로 갑니다. 내가 벡터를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돼요. 하늘로 가겠다. 그리고 곡선 선택해서 spline 어떤 것이냐 이거다. 바깥에서 그리면 spline 선택 안 됩니다. 자, 다 되었으면, 자, 다 되었다. 적용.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기 안쪽을 칼로 싹 도려서 그 높이까지만 잘라서 안쪽 내부를 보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안쪽 내부를 보고 싶을 때 사용하는 기능 break string입니다. 자, 다음은 회전단면도와 반단면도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에 있는 drf sect 3.prt를 선택할까요? drf sect 3.prt. 그리고 새 시트를 누르고 여기 크기는 C 정도 할까요? C. 엔터. 취소. 자, 기준 view 내립니다. 기준 view. 여기 중앙에다가 딱 이렇게, 중앙이 아니고 왼쪽으로 치우치게 view를 내립니다. 모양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 centers는 지우겠습니다. Centers는 지우고, 이게 동그라미 형태입니다. 얘를 자를 텐데 어떻게 자를 거냐면 첫 번째 자른 거는 요 단면view에 남아있는 걸 보면 반단면도가 있고 회전단면도가 있습니다. 반단면도는 말 그대로 반만 자르는 거예요. 반만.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잘라서 반단면도는 요것만 화살표 한 개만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는 안 자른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쪽을 봤기 때문에 일로 표현되겠죠. 이렇게 뭐 물체가 내려오는데 요 반은 정면도를 바라본 view가 나오고 여기는 어떻게 섹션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hatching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구멍이 있으니까 아마도 뭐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올 겁니다. 여기는 그냥 view가 나옵니다. 그냥 view가 요 어디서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까지의 view가 나오고 얘는 단면이 나온다는 거. 자, 그래서 단면 view 선택을 하고, 자, 여기를 단순 계단형이 아닌 반, 하프형. 자, 그러니까 벌써 여기 오른쪽에 bend가 따라다닙니다. 화살표 반대쪽에. 자, 지금 물어봅니다. 다중 추정 방향은 어디냐? 정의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이쪽으로 자를 것이다. 마이너스 X 방향. 자, 그리고 두 번째 물어보는 게 단면선 세그먼트의 위치를 지정해라고 합니다. 그러면 중간을 선택합니다. 중간을 선택하고 이 bend line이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화살표가 가고 얘가 오른쪽 가면은 왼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잘 핸들링을 해서 얘를 이 센터 포인트에서 그러니까 왼쪽으로 뺀 다음에 요 센터 포인트를 딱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bend가 여기서 딱 나오고 요 밑에 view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단면도 왼쪽은 view입니다. View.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컨트롤 Z 단면 view. 그리고 여기를 정의 이쪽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X. 자, 센터를 물어봅니다. 자를 센터. 요 지금 이 라인의 센터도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를 찍어줍니다. 센터를. 그럼 여기를 기점으로 이쪽이냐 이쪽이냐 물어봅니다. 이때 이 bend line이 왼쪽에 가 있어야지 오른쪽 잘립니다. 이 상태에서 요 중심에서 떨어져 있는 공간에 센터 포인트를 딱 찍으면 bend가 센터로 들어가고 이 밑으로 view를 내리면 view를 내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view가 단면이 잘려서 나옵니다. 이게 단면 view입니다. 단면 view. 화살표가 있는 이 라인만 자른 거예요. 요거는 꺾여지는 공간. 어디에서 꺾을 것이냐. Bend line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회전 단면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기준 view 하나를 더 내립니다. 기준 view. 예, 이렇게 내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잘라 볼 겁니다. 자르는 거는 똑같습니다. 얘하고. 그래서 여기에 센터 라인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삭제. 얘도 드래그. 삭제. View를 지울 때 이렇게 하면은 view까지 지워집니다. 그러니까 view가 포함되지 않게끔 한 이 정도로 해갖고 드래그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회전 단면도는 얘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화살표가 하나가 더 있다고 했습니다. 즉 여기에도 화살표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잘린 녀석을 얘를 어떻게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은 겁니다. 반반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에 반, 여기에 반. 얘는 반만 보이는데. 그래서 핸들링을 잘해야 돼요. 단면 view. 여기를 하프가 아닌 이번에는 rotate, 회전 단면도. 자, 이게 우리 그 기초제도에 들어갑니다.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기초제도에 속하지 않는 단면도의 이름 이런 거 나옵니다. 이게 전단면도, 온단면도, 계단단면도, 반단면도, 회전단면도 이런 것들 나와요. 전개단면도 이런 것들이. 자, 회전단면도, 회전 추정을 합니다. 정의로. 예, 원래 나중에 지금은 잘 못하니까 정의로 해갖고 이 방향을 다 설정하는데 나중에는 그냥 추정으로 내가 알아서 다 합니다. 이게 핸들링이 잘 되고 나면 지금은 잘 안 되니까 정의로 하고, 자, 방향을 마이너스 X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리는 방향에 보여주는 방향을 마이너스 X축에다가 요거와 똑같이 정면도 방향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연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 섹션이 연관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관이 있느냐 없느냐, 연관을 걸어주는 게 좋아요. 실제적으로. 지금은 아직까지 안 했는데 방향에 대한 부분을 연관을 주는 게 좋습니다. 자, 단일선 세그먼트에서 자, 회전단면도는 점을 추정한 객체를 선택해라. 이 말은 중심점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찍어줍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게 물어봅니다. 레그 1의 방향은 어디냐? 이쪽 센터다. 레그 2의 방향은 어디다? 여기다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다. 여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자르는 게 내가 원하는 방향을 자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잘라라. 이걸 자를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요걸 잘라야 될 말이죠. 찍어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내립니다. 내려서 포인트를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하고 요게 어떻게 됐다? 방향이 다르죠. 아, 이거를 좀 바꿀까요? 자, 이 view를 더블 클릭, 이 view를 더블 클릭합니다. 요 센터를 여기에 갑니다. 점 생성자.
점 생성자. 그리고 여기를 무엇으로? 예, 각도로. 원호 타원의 각도로 하겠다. 이 각도는 몇 도로 할래? 150, 155도가. 정확한 각도를 모르겠네요. 이게 안 나와서. 하긴 이 정확한 각도가 아니네요. 얘가 찍었는데 정확한 각도가 150도도 아니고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얘가 이래 가다가 이래 꺾어서 한 번 더 간 거예요. 이렇게. 요 부위를 좀 상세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은 그게 잘 안 되겠네. 이 view를 찍고 업데이트. 예, 그러면 이 모양을 좀 제대로 못 보여주죠. 이 부분을 보여주기가 좀 그러네요. DRF Sect 4 DWG PRT. DWG PRT입니다. 요겁니다, 요거. 자, 전개 단면도는, 자, 아까 우리가 배운 무슨 단면도? 예, 계단 단면도를 이용해서 얘를 자르고 싶다 이거죠. 그런데 얘는 무조건 계단 단면도가 되더라도 여기에 중간에서 추정됨, 예를 들어 정의, 여기를 마이너스 X 자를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잘라서 중간 middle point 추가 단면선 segment, 이 센터를 자르고 이 센터를 자르고 이 센터를 잘라서 도면을 표기하겠다. 엔터 쳐봤자 계단식으로 잘랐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란 말이야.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자르고 싶어. 이렇게 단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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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이게 제대로 된 단면도겠죠. 이 계단 단면도는 무조건 직각밖에 안 됩니다. 직각. 경사를 줄 수 있는데 표현되는 게 이렇게 표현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계단 단면도로 그려보겠다. 컨트롤 Z, 이 view를 클릭하면 삭제, 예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개를 만들 겁니다. 요거를 잡아다가 손 떼지 말고 클릭한 상태에서 꾹, 꾹 누르고 있다가 얘를 움직이면 얘가 움직입니다. 요 왼쪽 가장자리 있죠? 가장자리 회색 있죠? 그 테두리를 잡고 이렇게 클릭한 상태에서 손 떼지 말고 얘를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여기를 딱 클릭! 손 떼지 마! 그 다음 움직여, 마우스를. 그럼 물체가 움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이제 신형이 되면서 그래서 옛날에는 안 됐습니다. 좀 문제가 좀 많은데 복사를 하는 겁니다. View를. 이 view를 클릭, 컨트롤 C, 컨트롤 V. 그럼 복사가 됩니다. 복사된 거 역시 클릭해서 요 오른쪽에다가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view를 더블 클릭하고 테두리를 지금 A 되어 있는데 얘를 B로 바꾸겠습니다. 확인. 커졌죠? 얘를 이제 이쪽에다 옮길 수가 있겠네.
이거 움직이는 선생님, 이거 빨간색 점 저게 뭡니까? 이거는 두 개가 정렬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같은 선상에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를 배울 텐데요. 하나는 전개도고 하나는 그냥 일반 섹션입니다. 예, section view. 그래서 여기가 점점입니다. 점점. 점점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접힘을 생성할 것이냐 하지 않을 것이냐, 이게 중요합니다. 일단 먼저 접힘 생성을 한 다음에 해볼게요. 접힘 생성 체크하고 view 방향은 마이너스 X축. 자, 그리고 요 view에서 섹션이 잘리고자 하는 선 세그먼트 첫 번째 찍습니다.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미들 포인트가 딱 나오죠. 그럼 그대로 찍습니다. 미들 포인트일 때. 첫 점, 두 번째 점, 이 동그라미 센터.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 센터, 세 번째 동그라미 센터, 마지막으로 요 라인의 중간점 엔터 누릅니다. 그럼 view가 나오는데 내리니까 자, 섹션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커서가 십자가 저 화면 끝까지 나오죠. 화면 끝까지 안 나와요. 십자가가 이게. 이거 십자가 화면 끝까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기 위에 있는 라인하고 이 라인하고 이렇게 딱 비교를 해보니까 아하, 요 끝자락에 있는 라인이 요 라인이구나. 즉 만곡점입니다. 요 부위가 이렇게 접하죠. 그리고 섹션이 지나가는 저 점을 찍으니까 여기에 섹션이 시작되는 점이 저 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얘는 일종의 계단 단면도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view를 섹션을 자르고 view를 그대로 내려왔어요. 그대로. 자, 이번에 두 번째는 전개 단면도입니다. 여기에 있는 단면 view 그리고 똑같이 점점입니다. 다른 게 뭐냐면은 접힘을 생성하지 않겠다. 얘는 접어서 내린 겁니다. 그냥 접어서. 원래 있는 그대로. 나는 접히지 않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방향은 마이너스 X축. 똑같네요. 예. 단면선 세그먼트 똑같습니다. 미들 포인트를 찍고요. 그 다음에 센터 포인트를 찍고요. 또 센터 포인트를 찍고. 뭐 똑같은 거 아닌가요? 찍고 여기 라인에 중간점을 찍었습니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똑같은 거 봅시다. 엔터 누릅니다. 어이씨, 뭔가 view가 엄청 큽니다. 아까 거보다 내립니다. 이거 왜 이렇습니까? 이게 왜 이렇게 긴데요? 자, 이거를 우리가 전개 단면으로. 저기를 이렇게 섹션을 자르고 어떻게 했다? 얘를 쭉 펼친 겁니다. 자, 확인을 해볼까요? 맞는가 맞는가? 급속 치수.
급속치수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예, 여기에 직교 있습니다. 직교. 직교를 선택합니다. 직교. 뭐 저는 추정됨으로 하는데 여러분들은 서투르니까 직교로. 그리고 먼저 첫 번째 개체 여기 센터를 찍습니다. 아, 여기 개체를 요 라인을 찍습니다. 이 라인. 이 라인 보이죠? 이 라인. 이 라인하고 수평하게 나가라 말인데 얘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포인트를 찍습니다. 그리고 1로 쭉 뺍니다. 그러니까 크기가 얼마나 나옵니까? 0.854 나옵니다. 0.854. 자, 얘는 직교가 아니고 추정됨으로 내립니다. 자, 여기에 미들 포인트에서 intersection에서 하면 됩니다. intersection에서 여기까지 센터 위로 올립니다. 0.604 나옵니다. 자, 치수를 확인해 봅니다. 다시 추정된 상태에서 두 번째 있는 이 지점 왼쪽일 겁니다. 요 지점을 찍고 그 다음에 센터 라인을 딱 찍습니다. 빼니까 0.604. 아, 이게 저렇게 표현된 거구나 알 수가 있겠죠. 다음 거, 옆에 거. 옆에 거는 이 끝에서 이 중심까지, 중심이 찍힐 거예요. 찍어 올리니까 0.854. 자, 얘가 설명하는 게 어떤 건지 알겠죠? 저렇게 경사가 되어 있는 놈을 펼친 거예요. 이렇게 펼쳐서 표현했다고 해서 이 녀석을 우리가 전개단면도라고 합니다. 전개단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찍으면 요거를 굽혀져 있는 걸 펼치고 펼치고 이렇게 해서 부채꼴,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부채. 부채가 있는 걸 펼치면 쭉 펼치잖아요. 이거를. 그렇게 펼쳐서 표현했다고 해서 얘를 전개단면도라고 합니다. 전개단면도. 끝. 그럼 단면 끝났습니다. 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view update 보면 또 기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기능들이 이렇게 있는데 뭐가 안 나온 것 같아요. 다. 여기에 밑에 있는 view 얘를 누르면 안 나왔죠? 요걸 누르면 잘 보이나요? 요거 조그만 삼각형, 역삼각형 얘를 누릅니다. 요겁니다. 요거. 요거. 눈이 어두우면 쌤처럼 백내장 수술해야 됩니다. 요겁니다. 요를 딱 누릅니다. 누르니까 체크가 안 된 게 몇 개가 다 체크합니다. 체크 안 된 거. 그리고 view drop에 들어갑니다. view 편집 dropdown. View의 단면이 있습니다. 요까지 다. View dropdown에 들어가서 view의 단면까지 체크합니다. 숨겨져 있는 기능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부분들을 다 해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건 할 필요 없고요. 전개된 점과 각도 단면, 얘는 그냥 앞에 있는 요걸로 하면 됩니다. 밖에 나와 있는 것 뿐입니다. 똑같습니다. 에어컨.
안으로 들어가서 새로운 시트, 새 시트, 크기를 A4, template A4 확인. 아, 항상 view 생성 시작 좀 꺼버리고 확인. 확인. 다 지우고. 자, 기존 view를 내리는데 두 배로 내리겠습니다. 2대1. 저 밑에 배율이 있습니다. 2대1 해서 요거를 딱 내려볼까요? 그러면 요 view가 나오고 센터선 지울까요? 자, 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에 있는 단면선. 자, 자동으로 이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부모 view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프로파일 이용해서 자, 여기서 이 중심이 선택이 될 거예요. 센터 포인트. 요거는 끌까요? 곡선상의 점은. 자, 그럼 센터 포인트가 찍혀요. 여기. 여기 찍고 약간 밖으로 한 이 정도 빼고 이 정도 뺍니다. 엔터. 다시 프로파일을 여기 끝에서부터 저기까지 이렇게 선으로 만듭니다. 직선으로. 예, 구속 조건이 나와요. 구속 조건이 몇 개냐 해갖고 4개가 남았는데 줘야 되느냐? 안 줘도 돼요. 이거는 굳이 줄 필요 없습니다. 이래 주고 나서 선을 내가 스케치로 긋고 마침하고 나와요. 예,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섹션 AA가 나옵니다. 이때 단면선을 그걸 할 것이냐 확인하고 나왔어요. 확인하고 나오니까 지금 이 섹션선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옮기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section view, 단면 view, 얘를 선택하고 여기가 동적이 아니라 만들어 놓은 게 있다. 기존 항목을 선택하겠다. 그리고 나서 이 view를 선택하면 바로 그냥 view가 만들어지는 단면선을 만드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동적으로 해갖고 만들었는데 얘는 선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스케치로. 그런 다음에 요거를 끄면 지금 보는 이런 모양을 바로 만들 수가 있다면.